제이 기 보험연구원 온라인 서포터즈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에 그 참석해주신 서포터즈 분들 감사드립니다. 먼저 안철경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.
어, 이렇게 성대하게 그 서포터스 행사를 또 하게 되네요. 올해 두 번째로 어, 이 행사를 어, 열게 돼서 어, 정말 무한히 기쁩니다.
네, 네, 슬슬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이 기 보험연구원 온라인 서포터즈 해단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서 어, 우리 학생들하고 또 우리 연구원들하고 같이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두어 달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저는 영상 제작 부문을 맡은 강건우라고 하고, 이게 맨 처음에는 보험이 친숙하기도 한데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이제 영상 방향성을 살짝 제 또래나 일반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주제로 한번 잡아서 제작해봤고, 이제 제작하면서 관련 자료도 찾아보고 대본도 직접 쓰면서 이 보험에 대한 체계도 잡히고 좀 더 보험에 대한 관심을 제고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의도 올 일이 살짝 별로 없는데 뭐 이런 해단식이나 뭐 이런 행사들 덕분에 뭐 여의도 구경도 한번 해보고 좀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이 제이 기 보험연구원 온라인 서포터즈 영상 제작 부분에 지원하여 활동한 조설입니다. <laughs> 개인적으로 저는 몇 년 전에 몸이 아팠을 때 보험이 큰 도움이 되었던 적이 있어서 어, 아직 보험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나 아니면 새로 가입할 보험이 필요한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께 보험과 보험연구원이란 키워드에 대한 접근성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활동을 했습니다. 나 이런 이런 보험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전에 보험연구원이라는 데가 있지 않았나? 한번 유튜브 가서 구경이라도 해볼까? 뭐 이런 식으로 쉽게 연상하고 가볍게 접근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늘어난다면 보람이 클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영상 서포터즈로 활동한 최주호라고 하는데요. 저는 최근에 그 보험에 대한 관심이 이제 점점 많아지기 시작할 나이여서 그 보험 관련된 이 서포터즈를 모집한다고 했을 때 이제 되게 패기 있게 지원을 했는데, 사실 그 주제를 잡았을 때 너무 어려운 주제를 잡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영상 만들면서 고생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제 보험연구원이라는 기관에 대해서 이제 서포터즈 활동하기 전에는 많이 알지 못했었는데, 이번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그 저희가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이제 여전히 어렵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보험들에 대해서 다양한 분야의 연구나 이런 것들을 하는 기관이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 돼서 좀 좋았고, 이런 부분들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서 그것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온라인 홍보를 담당한 김소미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보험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 그 지식을 좀 더 쌓고자 서포터즈를 지원했던 것도 있었는데, 그 홈페이지 자료들이랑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서 지식을 좀 더 쌓을 수 있어서 좋았고, 저는 인스타그램을 운영을 했었는데 그 댓글에 어떤 점이 유익했어요? 어떤 점이 더 궁금해요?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어, 더 뿌듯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온라인 홍보 부문 서포터즈였던 문서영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학교에서 보험을 배우고 공부하는 학생으로서 보험연구원 서포터즈 활동 자체가 되게 큰 의미 있고 경험이었던 것 같고, 서포터즈 활동 자체가 보험연구원에 대해서 알리고 보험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활동이라고 생각하는데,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는 과정에서 저도 많이 배우고 공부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이번 보험연구원 온라인 서포터즈 온라인 홍보 부문을 담당하, 담당했던 신유진입니다.
저도 역시 보험을 전공하고 있는데 보험을 전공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보험에 대한 편견이 많다는 것을 느꼈고 이제 그 편견을 없애고자 이런 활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험에 대한 편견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런 활동을 했는데요. 저도 처음에 보험연구원 이제 조사한 뭐 결과나 자료 이런 걸 보- 자료를 보면 되게 딱딱할 것 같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재밌는 연구 결과도 많아서 되게 재밌게 활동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온라인 홍보 부분을 맡았던 박혜림입니다. 어, 먼저 저는 활동을 하면서 되게 저의 한정적이었던 보험에 대한 지식이나 정보들이 좀 되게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연구위원분들의 어, 다양한 이제 보고서들을 접하면서 어떻게 설명하고 또 홍보하는 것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. 그 과정에서 이제 전문적인 지식이다 보니 어려움도 있었지만 좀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런 시간들을 가졌던 것이 오히려 저한테 큰 자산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, 저는 어, 세미나에 참여를 했었는데 세미나에서 이제 다양한 전문가분들의 입장에서 이제 저는 개인 연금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그 입장별로 어떤 보험에 어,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접해본 것이 어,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기 서포터즈로 활동한 김한나입니다. 저는 사실 이전에 서포터즈로 활동하기 전에 연구원 자료를 많이 참고를 하고 도움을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받은 그 유익함을 널리 알리고자 다른 분들에게도 열심히 홍보하고 싶은 마음에 서포터즈를 지원했습니다. 그래서 약 두 달 동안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그 처음 접하는 사람도 흥미롭게 연구 결과를 좀 읽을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면서 컨텐츠를 제작을 했고, 그 처음 제작하는 과정에서는 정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떻게 컨텐츠를 만들어야 좀 재미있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어, 계속 고민하면서 만들었는데 어, 점점 그 과정을 겪다 보니까 저도 새로 배운 내용들도 많고 또 관련해서 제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요일을 가리지 않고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어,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서 저도 배워가는 점이 정말 많아서 즐거웠습니다. 또 제가 했던 활동들이 연구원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, 앞으로는 유튜브 영상도 저도 한번 <laughs> 제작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어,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들 너무 활동을 잘 해주셔가지고 앞으로 삼 기, 사 기 계속 이어질수록 다른 더 좋은 컨텐츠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제이 기 보험연구원 온라인 서포터즈 활동한 박경호라고 합니다.
어, 이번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그 짧은 기간이었지만 여러 가지 그 보험에 관련된 콘텐츠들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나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고요. 이번 계기를 통해서 이제 보험이란 게 좀 어렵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었는데 콘텐츠 작성을 통해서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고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어가지고 앞으로도 이제 보험연구원과 함께하고 생활 속에서 제가 접할 수 있는 보험들과 같이 해가지고 이번 활동이 더 큰 의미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